7번 한번 봐봅시다. 7번. 7번을 보면은 일단 어휘부터 한번 봐봐. 어휘. Process가 뭐야? Process가 그렇지. Process가 여기서는 과정도 있지만 여기서는 처리하다, 가공하다. 동사야. 처리하다, 가공하다라는 뭐야? 동사가 된다고 말이야. 그 다음에 카테고리는 뭐가 되겠어? 카테고리는 범주. 이 범주라든가 뭐 분류. 카테고리가 한국말로 좀 뭐라고 해? 카테고리라고 하잖아. 카테고리. 이 카테고리라고 하지. 그 다음에 long term은 뭐예요? 그렇지. 장기적인이지, 장기적인. 이 short term은 단기적인이고, 당연히. 자, last가 뭐예요? 지속하다, 계속하다 그 말이지. Last가 지속하다, 계속하다. 그 다음에 aspect는 뭐예요? 그렇지. 어떠어떠한 면, 어떠어떠한 측면. 이 aspect가. 그 다음에 accurate는 accurate, 정확한. 이 accurate가 정확한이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일단 인터뷰 일부다. 빈칸 A와 B에 들어갈 질문을 보기에서 골라 짝지은 것 중 가장 적절한 형태를 골라라. 자, 일단 A번은 뭔 뜻이야? Why do we remember some things better than others? 무엇이냐? 우리가 더 기억하는 것. Some things better than others. 다른 것보다 어떤 것을 우리가 than others, 다른 것보다 어떤 것 something을 더 잘 기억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말이잖아. 예? 우리가 어떤 것을 다른 것보다 더 잘 기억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러면 이제 뭐가 나와? 이유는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이유다. 이게 나오겠지. 그러겠지. 다음 B번은 뭐야? What aspect of brain biology interests you? 뭔 말이야? What aspect, 어떤 측면 of brain, 뇌 biology가 뭐야? 뇌 생물학. 뇌 생물학의 어떠한 측면이 당신에게 흥미를 어쩐다? 유발시켰습니까? 이? 당신에게 흥미를 일으켰습니까? 그 말이지. 이러한 점들 때문에 어쨌다? 내가 어쩐다? 뇌에 관심을 갖게 됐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겠지. 그러겠지. C번은 뭔 말이야? Do you think all memories are accurate? C는 뭐야? 모든 기억이 accurate, 정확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 모든 기억이 정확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그런다고 어쩐다 이 말이겠고. 예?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 C번 형태로 물으면은, 자, 여러분들 이거 알아야 돼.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A하고 B하고는 뭐가 있냐? 의문사가 있지, 의문사. 그러지? 그러지? 그리고 C하고 D는 뭐야? 의문사가 어쩐다고? 없잖아. 예? 그럼 이거의 특징적인 알아, 이것도 알아야 돼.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이 있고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영어는 이 두 가지 의문문으로 나눠져. 의문사가 있는 거하고 의문사가 없는 거하고. 근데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하고 이 있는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대답을 뭘로 한다고? 뭘로 해? Yes나 no로 대답을 해. 이건 yes나 no로 대답 못 해. 이것도 하나 알아야 돼. 그러면 일단 B 뒤에 뭐로 대답했어? Yes라고 대답을 했어. 그러잖아. 그럼 B 뒤에 yes라고 대답했기 때문에 B에는 일단 뭐가 돼야 돼? C 아니면 뭐야? D가 된다. 무조건 B 아니면 C가 돼. C 아니면 D가 돼. 무조건. 그러니까 4번하고 5번은 아예 답이 안 된다는 이야기야. 이? 이런 것도 하나의 힌트로 갖고 가라는 이야기야. 이런 것도. 그 다음에 D번은 Are there different kinds of memory? 뭔 말이야? 기억력에는 다른 종류들이 있습니까? 그 말이지. 이 기억력에는 다른 종류들이 있습니까? 봐봅시다. 자, 닥터 김, 김 박사가 뭐라고 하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다. 뭘 알아? The brain, 뇌가 컨트롤, 통제한다 이 말이야. How the body work. 신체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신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통제하는 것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뇌가 신체의 작동을 통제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 The brain, 뇌는 또한 어쩐다 컨트롤, 통제하고 있다, 관할하고 있다. 무엇을? What the mind thinks. 뭔 말이요? 뭐야? 우리가 어떻게 생각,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how we feel, 우리가 어떻게 느끼고 있고, 이? And how we process information. 이? 정보 처리는 어떤 것인가? 이? 정보 처리는 어떻게 하는가? 이것들을 다 어쩐다? 관할하고 있다, 통제하고 있다, 그 말이야. I am especially interested. 뭐가 나왔어? 특히 관심이 있었다 그랬잖아. 그럼 아까 질문지 중에 뭐야? 뭐가 흥미를 일으켰습니까? 이렇게 나왔잖아. 그러니까 나는 어쩐다 특히 이거에 관심이 있었다 그 말이잖아. 이? 정말 이해가십니까? 예? 그러니까 일단 A번에 들어갈 말은 무조건 뭐가 되겠어? B가 되겠지, B. 그러지? 무조건 B가 되겠지, B. 응? 그 다음에 아까 내가 4, 5번이 아니라 그냥 어? 말 잘못했다. 4번에 D가 있구만, D. 말 잘못 봤다. 내가 잘못 봤다.
그 다음에 이제 B번 뒤에 yes. The two basic categories are long-term memory and short-term memory. 뭐야? 예. 두 가지 기본적인 분류가 있습니다. 예. 하나는 장기 기억과 단기 기억입니다. 그럼 당연히 B에 들어갈 말은 몇 번이 되겠어? D가 되겠지, D. 그러잖아. B에 들어갈 말은 D가 된다는 이야기야, D. 알겠지? 근데 이제 요즘에는 7번과 같은 문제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간단히 답만 선택하고 갔습니다. 예? 자, 계속해서 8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8번이. 8번도 마찬가지로 어디가 빈칸이 있습니까? 맨 뒤에 빈칸이 있잖아. 맨 뒤에 빈칸이 있단 말은 결국에 이게 뭐가 되겠어? 키워드가 된다는 이야기겠지, 키워드가. 예? 자, in short, 다시 말해서 Valentine's Day. 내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빈칸 추론 문제는 가능하면 몇 문제로 해결해라? 세 문장으로 해결해라 그랬잖아. 기억나냐? 세 문장으로 해결해라 이야기야. 지금 얘가 지금 맨 마지막 문장에 빈칸이 있잖아. 맨 마지막에 있으니까 맨 마지막 문장에 앞문장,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장, 그 다음에 어쩐다? 맨 앞에 문장으로 가능하면 해결을 해봐라 그 말이야. 그러면 봐보자. In short 앞에 보자. A romantic dinner at a nice restaurant. 자, 뭔 말이요? 근사한 식당에서, 이 근사한 식당에서 a romantic dinner, 멋진 저녁을 먹는데 may cost, 비용인데 cost 아니, I'm sorry. 어디부터 봅시다. Exchange가 뭔 뜻이야? Exchange 교환하다지, 교환하다. 이 exchange가 교환하다야. 그 다음에 add up. Add up 뭐야? 합하다. 이 합하다, 합계하다 또는 합치다 이 말이지. Add up이. Amount는 총액이 얼마에 달하다. Amount to는 총액이 얼마에 달하다. Sweetheart는 뭐야? 달콤한 심장. 뭐야? 애인이란 뜻이야, 애인. 이 sweetheart가 애인이야. 그러니까 다시 봐봐. 맨 마지막 문장 앞문장을 봐보자. A romantic dinner at a nice restaurant. 자, 멋진 식당에서의 또 근사한 식당에서의 로맨틱한 저녁 식사가 cost가 뭐야? 비용이 들다 이 말이지. 100달러, 이 100달러 또는 more 그 이상 per person 개인당 100달러나 그 이상의 비용이 들지 모른다 그 말이야. 이? 여러분들 100달러면 얼마야? 그렇지. 요즘에 그냥 1달러에 1,100원 하면 100달러 하면 11만 원이야. 개인당 한 끼 식사에 11만 원이 비용이 든다는 이야기야. 다시 말해서 발렌타인은 대단히 어쩐다? 로맨틱한 휴일이다. 낭만적인 휴일이다. Expensive 뭐야? 대단히 비싼 휴일이다. 3번 barbarous. Barbarous가 뭐야? 야만스러운 휴일이다. 4번 honorable holiday는 뭐야? 명예로운 휴일이다. 이 celebrated 유명한 휴일이다. 그러지? 그럼 다시 앞문장 한번 가보자. 자, 발렌타인데이는 사람들이 서로 어쩐다? 선물을 교환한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선물을 교환한다. 그럼 결국에 이 글은 뭐에 관련된 이야기다고? 발렌타인데이에 관련된 이야기다고. 근데 선물을 주고받는데 맨 빈칸 마지막 앞문장에 가만 보니까 근사한 식당에서 식사 함께 하는데 1인당 얼마요? 11만 원 정도 든다 이 말이야. 그럼 11만 원이 든단 말은 다시 말해서 in short, 다시 말해서 발렌타인데이는 어떤 휴일이다? 비싼 휴일이다 그 말이지. 이 빈칸 앞쪽에 뭐가 나와 있어? 금액이 나와 있잖아. 금액 100달러, 1인당 100달러는 대단히 비싼 거 아니야. 이? 그러니까 비싼 금액이면 어쩐다고? 암시하고 있다 그 말이겠지. 그러니까 중간에는, 자, 중간에 제가 빨리 한번 해볼게요. 두 번째 문장보다 The gift often cost a lot of money. 뭔 말이요? 선물이 때때로 아주 비싸서 어떤 경우에는 어쩐다? 100달러만큼이나 된다. 또 돈 이야기잖아. 선물 주고받는데 어쩐다? 100달러. 이? 중간에 안 보더라도 되잖아. 선물 주고받는데 100달러, 또 이제 뭐야? 만약에 근사한 곳에 가서 식사하면 또 100달러. 그러면 선물 100달러, 또 뭐야? 식당에 가서 100달러. 그러면 그것만 해서 할인 1인당 얼마요? 22만 원 정도가 깨져온다 이 말이지. 정말 이해가? 그럼 중간에 안 읽어봐도 돼. 그러잖아. 굳이 중간에 읽어볼 필요 없다는 이야기야. 그럼 결국에 이건 어쩐다? 대단히 비싼 휴일임을 어쩐다? 암시하고 있다. 그 말이지. 이해가시죠? 8번에 2번이었습니다.